팬들에게 희소식! 임영웅이 방탄소년단 장윤정을 꺾고 랭킹 일 위에 올랐다. 몸값도 십 배 급증? 임영웅 씨는 몇 채의 부동산을 갖고 있나요? 십 년 절친이 밝힌 진실. 오늘 임영웅의 뉴스 채널을 시청한 팬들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임영웅의 주말 좋은 소식을 그의 팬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원의 발표에 따르면 임영웅은 방탄소년단, 싸이, 트로트 선배 장윤정 등 주요 아티스트를 제치고 브랜드 평판 일 위에 올랐습니다. 유월에만 임영웅은 음악과 광고를 포함한 모든 분야에서 활약했습니다. 임영웅의 아홉 개 콘서트는 주요 장소에서도 다음과 네이버 등 국내 이 대 웹사이트를 잇따라 검색해 상위권에 들었습니다. 임영웅의 몸값 업계가 폭로한 바에 따르면 티비조선을 떠난 뒤 몸값이 십 배나 뛰었습니다. 이 년간 코로나십구가 발생해도 임영웅의 이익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현재 임영웅의 행사비는 측정이 불가한 수준입니다. 이날 방송에서 최정아 연예부 기자는 현재 임영웅의 행사비를 삼천오백만 원에서 약 사천만 원 이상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어 그는 만약 코로나십구가 없었다면 임영웅의 행사 예상 수익은 약 이십억 원에서 사십억 원 정도가 됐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일 년 매출은 어마어마하지만 임영웅은 부동산 투자 사업에 대한 평판이 매우 뜨겁습니다. 임영웅의 절친한 친구인 가수 김선준은 최근 임영웅이 서른두 세의 나이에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을 깜짝 공개했습니다. 임영웅의 인기는 그의 은밀한 생활 양식과 대조적입니다. 가수 김선준에 따르면 임영웅은 현재 이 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강남구의 한 주택은 임영웅이 살고 있는 곳이고 마포구의 두 번째 부동산은 진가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임영웅이 부동산을 많이 소유하고 있다는 소식이 언론에 없는 이유는 임영웅이 구체적인 정보를 공개하지 않는 동시에 부동산 매도인도 비밀유지 규정을 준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가수 김선준이 나눈 얘기를 바탕으로 임영웅은 서른두 살이지만 많은 젊은 예술가들이 바라는 재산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가수 임영웅이 유월 이 주차 아이돌 차트 아차랭킹 지난주 일 위에서 이번 주 이 위에 올랐습니다. 임영웅의 출연은 엠카 의 이천이십이 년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게 되었고 명불허전 시청률 히어로 임영웅으로 임영웅이 임영웅을 넘어선 것입니다. 속해서 임영웅 씨의 영상 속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